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현직 DJ 생활을 하고 있는 디제이개구리라고 합니다. 오늘도 야간업썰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에 이어서 세 번째 시간 시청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대단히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화이팅! 자, 이제 여름 다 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침하고 저녁 되면 조금 쌀쌀한 그런 느낌, 낮에만 조금 더운데 이제 뭐 여름 다 간 것 같아요. 이제 여름이 간다, 가을이 시작된다, 겨울이 시작된다 이러면 바로 뭐 여름에는 바닷가 뭐 가기 좋지만 가을 겨울 되면 이제 고로 천고마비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나이트 가서 춤추기 좋은 계절이 왔다고 생각됩니다. 뭐 이럴 때일수록 또 아침 뭐 저녁은 쌀쌀하니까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이럴 때 딱 감기 걸리시는 분 상당히 많거든요. 아무쪼록 건강 유의하시고 하루하루 보람되고 재미나게 그리고 알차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 오늘 세 번째. 세 번째는 제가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첫 번째, 밤문화 에티켓. 이게 뭐냐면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나이트 놀러 가실 때 갖춰야 할 에티켓, 일종의 매너죠. 그쵸? 그리고 두 번째는 무시무시합니다. 제목만 들어도 무시무시합니다. 그래서 제가 빨간 글로 탈영병 난입사건. 아마 오늘 부산에 사셨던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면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런데 부산 외에, 아니죠, 다른 지역에 계시는 분들 생각나실 거예요. 아마 이거 전국적인 이슈였으니까. 진짜 나이트클럽에 탈영병이 총을 들고 난입을 합니다. 난입만 가짜 총알, 진짜 총. 난입하는 총을 쏩니다. 사망자까지 발생합니다. 요거를 제가 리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 편에서 제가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제가 첫 월급을 받던 날. 지금 생각하면 아마 까마득합니다. 첫 월급이 얼마였느냐? 40만원. 40만원인데 제가 가부를 2만원 해가지고 38만원을, 하얀 봉투 아닙니다. 그 당시에는 누른 봉투였습니다. 그 사장님이 누른 봉투에 넣어주시더라고요. 그때 사장님 이름도 박 사장님. 저는 왠지 박 사장님하고 이렇게 박 사장님이라는 분들하고는 인연이 좀 많이 이어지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고 먼저 밤문화에티켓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아, 네. 나이트를 놀러 가시는 분은 딱 뭐 몇 가지 되질 않아요. 뭐 하루 뭐 열심히 일하고 스트레스 풀려고, 그리고 음악이 좋아가지고 춤 한번 추려고 이렇게 오시는 분, 또 아, 오늘은 내가 원하는 이성, 또 새로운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 부킹이라고 하죠. 합석. 이것 때문에 오시는 분 계시고, 그리고 다 이런 분 꼭 있습니다. 혼자 오시는 분. 혼자 어디서 그냥 오는 것도 아니고 혼자 어디서 약주를 1차 하시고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이쯤에 알딸딸 해가지고 오시는 분, 이런 분 유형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나이트 오실 때는 나이트 우리 종업원들도 손님들 대하는 그런 방식이 항상 봉사정신, 배려정신, 또 감사의 정신, 뭐 있는 능력을 다 해드리고 고객님이 좋아하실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겠죠. 근데 보면 또 남자분들 이런 분 계세요. 낮에 어디 뭐 작업장에 일을 하시다가 작업복을 입고 오시는 분 계세요. 근데 만약에 여자분이 봤을 때는 작업복 입으신 분, 옷을 싹박하게 입으신 분, 어느 분의 눈이 갈까요? 그렇겠죠. 당연히 여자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분들도 색깔, 여자분들은 뭐 옷을 이렇게 입거나 저렇게 입거나, 여자분들은 일단 나이트는 캄캄하니까 일단 예뻐 보이죠. 예뻐 보이는데 주로 여자분들이 검정색 옷을 많이 입더라고요. 검정색. 근데 되도록이면 나이트에서는 밝은색 입어주시면 상대방의 눈에도 띄고 또 호감도 100%는 안 가지만 한 20, 30%는 일단 첫눈에 의상에서 딱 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남자분들은 조금 위쪽은 밝은색, 그래 밑쪽은 또 요즘은 또 젊으면 청바지 아니겠습니까? 청바지. 그렇다고 뭐 제가 막 찢어지 가지고 뭐 이런 걸 입으라는 게 아니고 청바지 깔끔하게 입고 위쪽에 좀 밝은색 톤, 또 머리를 단정하게, 뭐 별거 있겠습니까? 뭐 선보러 가는 것도 아닌데 자기 생활하는 데서 조금만 이렇게 치장을 해주면은 첫눈에 보기 좋잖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치마 입고 오시는 분 있고 반바지, 뭐 여름 때니까 반바지 있겠죠. 주로 여자분들은 남자분과의 정반대 아래쪽이 밝은 흰 청바지 이런 여자분들 왠지 위쪽에는 아무거나 받쳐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분들 검정색 입는 여자분들 분명히 왜 그러냐면 이 나이트에 한 여자분 세 분이 온다 칩시다.
제가 이렇게 보면 자주 오시는 분들은 대충 기억을 해요. 자주 오시면 기억을 하는데 뭐 금요일이나 토요일 같은 날 보면은 특히 주말 같은 날 자주 오시는 분은 아닌데 여자분들이 한 세 분이 와요. 오면은 이 세 분 다 중요한 거는 옷을 검정색을 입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꼼꼼히 생각해 보니까 집에서 나올 때 분명히 그 남편분이나 뭐 집에 자제분들이나 이제 기혼자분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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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례식 간다고, 장례식장 간다고. 그러니까 장례식장 간다 그러면 일단 검은 거 입어줘야 되잖아요. 그러고 오기 때문에 검은색을 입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주로 자주 오시는 분들은 안 그래요. 자주 오시는 분들은 옷을 다양하게 입으시는데 가끔 오시는 분 보면은 왜 검정색을 입을까? 주로 그진 70% 80%는 제 말이 맞습니다. 장례식장 간다 그러고 나이트 오는 겁니다. 맞습니다, 제 말이. 그러니까 첫인상에 중요한 거는 의상. 그리고 이런 분 계세요. 나이트 오시면 제 나이트가 되게 깜깜해요. 한 1m 앞, 한 1m, 아니, 1점, 한 2m 앞에 얼굴이 가물가물 보일 정도니까 그 정도로 깜깜한데 이런 분 계세요. 나이트 블루스 타임 되면은 일단 나이트 앉으면 주위 시선이 한번 가잖아요. 왜? 여자든 남자든 괜찮은 사람 없나? 주위를 일단 또 먼 쪽에는 아예 안 보이니까 깜깜해서 일단 가까운 주위 쪽에 봅니다. 쫙, 쫙 서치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여자분이나 남자분 중에 요즘 핸드폰 다 가지고 있잖아요. 어두우니까 핸드폰 밝기를 최대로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쓸데없이 봅니다. 앉으면 할 거 없으니까. 아니, 술을 마시러 왔으면 술을 마시든지 해야지. 일단 앉으면 핸드폰 꺼냅니다. 쫙 켜자마자 어떤 경우가 생기냐. 그 캄캄한 주위에 캄캄한데 핸드폰 밝기에 자기 얼굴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그 가까운 상대방은 한 2m 정도 돼도 가물가물한데 핸드폰을 딱 켰기 때문에 딱 시선이 들어옵니다. 갑자기 밝아지니까. 딱 보면은 그 사람 얼굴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이런 거 있잖아요. 핸드폰 밝기 쫙. 나 이런 사람이야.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잘생긴 남자, 미모가 상당한 여자분들은 핸드폰 보라고 강추합니다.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제발 제발 테이블에 앉아서 핸드폰 켜지 마세요. 특히 여자분.
과간입니다. 뭐가 과간이냐? 했잖아요. 딱 켭니다. 핸드폰을 켜니까 이게 노안이 왔는가 이 거리를 잡습니다. 이렇게 자기 딴에는 보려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자기 얼굴이 이렇게 밝게 주위에 비춰진다는 걸 생각도 못하고 있죠. 근데 주위에서 볼 때는 딱 눈이 갑니다. 여자분이 예쁘다. 호기심이 가겠죠. 근데 딱 봤을 때 여자분이 아니라 생각될 때는 순간 멍이 오죠. 멍. 멍. 시선 바로 돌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나이트 가실 때 정말 테이블 안에서 핸드폰 보지 마세요. 나 이런 사람이야. 얼굴 다 공개하는 걸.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에티켓 매너. 그 밤에 일하시는 분, 우리 종업원들, 그 웨이터분들, 주인분들, 부장님분들, 지배인님분들. 솔직히 정말 힘든 일입니다. 왜? 사람을 대하기 때문에. 사람마다 성격이 다 틀리잖아요. 이런 사람이 이렇게 돼야 되고, 이런 사람이 이렇게 돼야 되고, 저런 사람 저렇게 돼야 되고. 더 힘든 게 또 왜? 술을 드셨기 때문에. 술을 드신 분을 대하기는 정말 일반인 대하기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럴 때 정말 매너 좋으신 분, 여자분들도 그런 분 계세요. 정말 매너 좋으신 분, 남자분들은 딱 앉자마자 술이 오면 또 원래 제 웨이터가 한 잔 따라 드리거든요. 따라 드리면 딱 지갑 꺼내서 팁 줍니다. 왜? 잘해달라는 거죠. 부킹을 한 번 시켜주고 싶어도 팁을 먼저 받게 되면 두 번, 세 번 신경이 써진단 말이에요. 우리 종업원들이. 그런 분이 있는 반면에 뭐 그러려니, 뭐 때문에 왔는지 이해를 못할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굳이 제가 뭐 나이트가 무조건 팁 줘야 된다 이게 아니지만 그래도 이 사람을 대하는 직업이 제일 힘든 직업이니까 일단 팁을 주시면 더 열심히 노력 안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아시고 뭐 이런저런 일 많잖아요. 그리고 또 얼마 전이었나? 팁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이야기인데 제가 음악을 틀고 있는데 그때 유로 댄스를 틀고 있었어요. 유로 댄스. 그때 Touch by Touch가 나왔던가? 하여튼 그때 손님분 남자분이 한 분 오시더라고. 무대 앞으로, DJ 박스 앞으로. 그러면서 돈을 딱 지갑에서 꺼내고 뒷주머니 넣고, 근데 이 서 있는 상태를 보니까 약간 술은 드신 것 같아요.
플레이하면서 봤죠. 10,000원짜리 5장을 딱 이렇게 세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장을 빼더니 주머니 넣고 4만 원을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런 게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팁을 받아도 힘이 나는데 마이크 대고 바로 그러면 감사합니다! 더 신나는 거죠. 힘이 나고 멘트도 더 세게 하고 쫙 하죠. 주더니 뭐 앞에서 조금 놀더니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곡 딱 끝나고 블루스를 딱 트는데 그 웨이터분이, 이제 가족이죠. 웨이터분이 오시더니 혹시 손님이 4만 원 주지 않았냐고. 그거 받았다고. 팁 주는 줄 받았다고. 그러니까 하는 말이 그 손님이 술이 드셨나 봐요. 나가시면서 자 웨이터분이 가지고 술값 계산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DJ한테 줬다. 아, 술값을 왜 나한테 계산하냐고. 아, 생각이 없으세요, 여러분들. 저는 당연히 팁이라고 알았죠. 근데 아, 생각해보니까 5만원 5장을 세우고 왜 10,000원을 한 장 넣은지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가 DJ지 뭐 술값 계산하는 카운터가 아니잖아요, DJ 박스가. 하여튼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속상합니다. 나름 팁 받았다고 더 열심히 그렇게 했는데 하여튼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나이트 가서 쓰는 거 팍팍 쓰세요. 팍팍팍 팍팍 팍팍 쓰세요. 그러면 뭐가 돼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의상 좀 밝은 쪽으로 입어주시고 그래야 눈에 띄고. 그리고 핸드폰 절대 보지 마시고 큰일 납니다. 그 DJ DOC 노래 있잖아요. 핸드폰 딱 해서 밝은색 조명 바로 옵니다. 나 이런 사람이 큰일 납니다. 그러지 마세요. 나이트가 깜깜하기 때문에 눈에 확 띕니다. 그렇게 에티켓은 요거 살짝 말씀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제가 탈영병 이야기 했잖아요. 진짜 이건 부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해운대 발리에서 파라다이스 호텔 가는 쪽, 그러니까 해운대 바닷가 해변가 입구죠. 지금은 뭐 분수대 만들어져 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그 입구에 보면은 채플린이라고 있습니다. 채플린 디스코 클럽. 이게 언제였냐면은 1987년 12월 초였습니다. 12월 초. 12월 초 그러면 정말 디스코 클럽이고 그 당시 나이트고 87년도면 굉장했었습니다. 아시안 게임을 치르고 1년 뒤였으니까 정말 전성기였죠. 전성기. 디스코 클럽, 디스코텍 뭐 전성기였습니다. 그 당시에 채플린 여기도 역시 해운대에서 핫메이커였죠. 저녁 9시 반쯤입니다. 저녁 9시 반쯤. 그날 손님이 많아가지고 뭐 손님이 많아도 9시쯤이면은 뭐 이제 형성이 되는 시간이잖아요. 9시 반쯤에 철모를 쓰고 M16 그리고 실탄 30발, 수류탄 4개 무장하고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춤추는 스테이지 쪽으로 들어가면서 총을 천장을 해서 세 방을 쏩니다. M16을 쏘는데 음악 나오고 시끄러우니까 스테이지 춤추는 사람들이 몰라요. 몰라가지고 스테이지를 가면서 뒤돌아가지고 총을 난사를 합니다. 그때 한 명이 사망하고 6명이 중경상을 당합니다. 사람 난리 났죠. 그래가지고 춤추는 스테이지 쪽으로 가가지고 그 총소리 들은 사람 그 완전 끝나는 거죠. 이거 아비규환이죠. 손님이 한 100명, 100명 조금 넘게 있었다더라고요. 거기서 그중에 한 절반 정도 빠져나가고 도망가고 그 나머지는 인질이 돼버린 거죠. 난리가 났죠. 그러면서 바깥쪽에는 일단 무장경찰부터 시작하고 군경 할 것 없이 난리 났었습니다. 이 누구냐면 육군 모부대 최일병, 그때 나이가 21살. 들어가면서 천장에 세 방 쏘고 아쭈 아쭈 춤도 시끄러워 모르니까 춤추시는 분들 좌석 쪽으로 총을 난사를 합니다. 그때 한 명 사망하고 6명이 중경상. 이걸 알고 아비규환되고 빠져나가고 그 정확한 숫자로는 54명이 인질이 됐다고 합니다. 그때 이 최일병이 인질을 잡고 같이 술도 먹고 그랬대요. 술도 먹고 뭐 전부 의자에 앉아서 머리를 이렇게 밑으로 박으라 그랬대요. 박으라, 머리를 박으라 그래가지고 술도 먹으면서 담배도 피면서 또 그런 일도 있었다. 머리 아파도 약까지 가져오라 가지고 진통제나 드링크 이런 것도 먹었대요. 그러니까 무전으로 연락을 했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54명이 좌석에 앉아서 머리를 이렇게 숙이고 있을 때 이 최일병이 뭐 바로 또 공포 위로 쏩니다. 그때 또 하기를 주문하기를 어머님의 은혜를 노래를 부르라고 했답니다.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이 노래 있잖아요. 어머니 은혜. 상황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묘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있을 수 있었던 일인가? 근데 있었습니다. 1987년 12월 초. 그렇게 하고 이제 무전으로 설득을 하지 않겠습니까? 또 부모님까지 옵니다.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더라고요. 어머님과 무전을 한답니다. 자수하라고. 또 반항. 안 되죠. 그러면서 나중에 뭐 자기 부대장하고 불러달라. 보니까 군에서 좀 왕따를 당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이 최일병이 그때 간염이라는 병도 조금 있고 그랬답니다. 요즘은 뭐 그런 병이 있으면 입대를 안 하잖아요. 그 부대장 와가지고 부대장이 계속 설득을 합니다. 어머님과 이래 교신한 데가 새벽 1시쯤 되고, 부대장하고 한 새벽 한 3시 반쯤 무전하면서 설득을 그랬답니다. 그 전에 설득하는 과정에서도 자기 동네, 자기 뭐 아는 사람들도 있은 모양이에요. 자기 뭐 동네 사람들 아는 친구들, 그 얼굴이 좀 낯익은 사람은 내 보내줬대 또. 당연히 사망자와 부상자도 내 보내줬고, 그 전에. 그런 인질극 과정에서 중대장 설득, 설득, 설득이 이어지면서 새벽 5시에 자수를 했다고 합니다. 아, 제가 이해가 안 됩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무기 소지가 안 되는 나라에서 탈영병이 진짜로 나이트클럽에 진입을 해서 총을 쏘고 사망자 생기고, 이게 우리나라 부산 해운대 그 당시 채플린 디스코 클럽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아, 지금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아찔합니다.
하여튼 그렇고 이 편에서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첫 월급을 받은 지가 제가 말씀드렸죠. 사상입니다. 북구 사상구. 사상구 그 당시에 허리우드 나이트클럽이라고 이제 서부터미널 맞은편이죠. 서부터미널 맞은편 끝쪽에 보면 꺾어지는데 모모 디스코 클럽이 있었고 한 200m 쭉 나와서 오른쪽으로 딱 꺾으면 또 지하에 허리우드 디스코텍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제가 첫 일을 하게 됐는데 일을 하게 된 경위가 이런 게 있더라고요. 레코드 샵에 가지고 백판을 사러 가다 보니까 그 주인 그때 함사 아줌마입니다. 아줌마가 펑크, DJ 펑크 났다고 땜빵으로 간다 그러잖아요. 그때는 제가 요것도 차후에 또 말씀드릴 건데 DJ 하려고 한 게 어떻게 하다가 백판을 자꾸 구입하다 보고 이러니까 친해져 가지고 하루 갔다 와라. 한번 땜빵 간 적 있죠. 땜빵 가가지고 그때 멘트 할 줄도 몰랐고 그 음악만 틀어줬죠. 음악만 틀고 뭐 이렇게 됐는데 얼마 뒤에 그 사장님이, 그 박 사장님이, 허리우드 박 사장님이 이 하암사 아줌마한테 연락을 했대요. 그때 왔던 펑크 왔던 DJ 우리 집에 일을 좀 하면 안 되겠냐. 그래 가게 됐죠. 가게 됐는데 그게 가게 된 동기도 또 앞전에 2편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우리 친구 또 석훈이, 용복이, 또 명현이는 뭐 이래 안 왔었고, 제가 사상을 가면서 사상이 그 당시에 80년대 초반에 이 구슬 오락실 있잖아요. 구슬 오락실 정말 많았습니다. 진짜. 그때 사상이 일한다는 걸 알고 그 친구들도 오게 된 거죠. 오게 돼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디스코 클럽에 일을 하다 보면은 옛날에 디스코 클럽에 소위 그런 거 있잖아요. 동네 건달을 해가지고 이런 가게 봐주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어떻게 어떻게 뭐 반죽 술 한잔 하다 보니까 이렇게 친해져 가지고 내 친구 석훈이하고 용복이가 오락실 그쪽으로 일을 하게 됐죠. 일을 하게 되면서 용복이는 저쪽으로 가고 나는 DJ로 가고, 이게 시작입니다. 모든 게 뭐 시발점이 별거 아닌 걸로 시작되더라고요. 전 전혀 뭐 DJ를 하려고 한 게 아니고 하다 보니까 월급을 받으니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욕심. 아, 이래 일한 만큼 또 월급 받구나. 이게 사회생활이구나. 또 친구들은 오락실에서 저 진짜 그때도 솔직히 제가 차라리 나도 오락실 갈걸. 오락실 돈 엄청 벌었습니다. 그진 제가 그 당시 일할 때 뭐 술 한잔하고 밥 사먹고 뭐 모든 걸 용복이가 해결 다 해줬습니다. 아유, 돈 엄청 벌더라고요.
하여튼 그렇게 시작된 게 제 첫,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하니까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화이팅 하시고, 힘들고 지칠 때 뭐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 마음속으로라도 화이팅 한번 외치시면 뭐 될 것 같아요. 뭐 짜증낸다고 화낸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 좋은 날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